비즈니스 리스크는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모든 제품과 플랫폼, 그리고 의사결정 이면에 존재합니다. 이는 시스템과 산업, 국경을 넘어 영향을 미칩니다. 이처럼 복잡한 리스크 환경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접근 방식이 필요합니다. 올바른 파트너와 함께라면 단순히 리스크를 관리하는 데 그치지 않고 이를 경쟁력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귀사의 미래를 더욱 강력하고 안전하게 만들어가는 데 기여합니다. 규정 준수에서 인증, 사이버 보안 및 지속 가능성, 비즈니스 운영부터 회복 탄력성까지 LRQA는 귀사의 리스크 프로필을 면밀히 평가하고 미래를 예측하여 사전 대비와 예방, 그리고 보호를 위한 솔루션을 설계합니다. 오늘은 물론 내일의 불확실성까지 LRQA는 사람, 기술, 그리고 한 발 앞선 대응에 집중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리스크를 볼 때 우리는 가능성을 봅니다. 저희는 LRQA입니다. Your Risk Management Advantage.